아, 맞다. 아, 그, 그 뭐냐, 그, 그 구독해주세요. 오늘의 요리 보이시는 갈비찜 덮밥. 냠, 아 이거였나? 냠냠 이거 하는 게 있었는데, 일단 오늘 이거 이게 왜 있냐? 이게 뭐냐면은 제가 백화점 가서 통 크게 지른 프라이팬입니다. 이게 통 주물 프라이팬이랑 테팔 볶음팬을 샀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어머니가 새로 사라고 하셔서 어머님의 후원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 쓸 프라이팬, 통 주물 프라이팬이에요. 일반 프라이팬보다 조금 무거워요. 무거운데 이게 인덕션 같은 거는 이제 많이 무거워야 이제 쓸만하다고 하는데, 그거 말고도 이 통 주물이 열 전도율이 높대요. 요리를 하는데 많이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스테이크 같이 이제 겉면 바삭하게 굽는 요리에도 좋고 굉장히 좋은 프라이팬이라고 해서 하나 샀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단 재료부터 천천히 말씀드리자면, 갈비살 하시면 좋은데 저는 등심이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갈비살처럼 이제 마블링이 많은 부위죠. 지금 등심도 꽤나 마블링이 많, 많은 부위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씹히는 식감이 있는, 너무 부드러운 안심 같은 거 말고, 그래서 좀 이제 씹히는 식감이 있는데, 그렇다고 이제 지방 부위가 아예 없는 막 사태 같은 부위가 있어요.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장조림을 많이 쓰거든요. 장조림 같은 거 익히시면은 기름기가 없어서 엄청 퍽퍽해져요. 엄청 진짜 퍽퍽해져서 그런 건 제외하고, 양념은 간장, 설탕, 물엿, 다진 마늘, 아 후추까지. 만화가 원래 일본 만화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쯔유라 그러죠. 약간 달달한 간장, 그걸 많이 쓰는데 저희는 우리나라 간장에 이제 설탕으로 그 맛을 따라내 보려고 합니다. 물엿도 넣고요. 요게 실고추예요. 요게 여기 보이시려나? 요렇게 지금 실처럼 돼 있거든요. 일본에서는 채고추라 그래서 많이 먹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먹진 않는데 없으신 분들은 홍고추가 있어요. 그냥 일반 청양고추인데 이거 말고 이제 이게 빨간 번, 이게 빨간색이 있어요. 많이 익은 고추들은. 그런 그거 채 썰어서 쓰셔도 돼요. 그래서 오늘은 밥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이제 일본 음식이기 때문에 일본식 밥이 되게 흩날려요. 밥이랑 일본 밥이랑 차이가 있다면은 일본 밥엔 찰기가 없어요. 우리나라 쌀이지만 좀 이제 물을 약간 된 밥으로 해서 찰기를 좀 더 줄일 거예요. 그리고 오늘 밥은 특히 질면 별로 맛이 없어요. 햇반 밥이 좀 이제 되게 찰기가 많은 그냥 일반적인 밥이라고 하자면은, 아, 그 햇반 밥이랑 죽이 밥 사이에 있다는 게 거의 질다는 표현인데 맛이 조금 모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약간 되직한 밥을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등심 삼백 그램을. 오늘 주제는 가장 그 만화랑 똑같은 요리이기 때문에 더 크기로 썰 거예요. 미리 썰어두고 그래서 그대로 굽고 그대로 밥 위에 올릴 거예요. 그리고 많이 정말 두껍다. 그러니까 이게 먹었을 때 야 이건 이건 좀 심한데 라고 싶을 정도 부위는 반을 이제 여, 이렇게 얇게 점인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반을 요 밑에 이제 칼질로 하면은 반이 갈리거든요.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만화에서 여섯 점, 여섯 점대로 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크다. 일 인분에 여섯 점. 이제 양념을, 양념을 할 거예요. 간장 두 국자 정도? 설탕도 일본 양념이 대체적으로 되게 달아요. 설탕 두 큰술, 두 큰술. 물엿 한 큰술 정도만 넣을게요. 후추. 후추가 혹시나 날 수 있는 소고기의 잡내를 잡아줍니다. 다진 마늘도 한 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다진 마늘을 다 썼어요. 어영부영. 와. 자, 이렇게 된 양념에 이제 그 고기를 재우도록 할게요. 뭐 한 시간 정도 재워주면 좋, 좋지만 한 삼십 분만 재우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일단 이렇게 고기를 재웠으면 일단 밥을 할 거예요. 자, 밥통에 넉넉하게 삼 인분 정도 할게요. 일 인분에 백오십 그램 정도 쌀을 쓰는데 좀 넉넉하게 한 삼백, 사백 그램 정도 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밥 물 맞추는 법. 이렇게 여러분 이게 손 보이시죠? 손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바닥까지 쭉 이렇게 평평하게 놔뒀을 때 요 주먹뼈 있죠? 여기가 잠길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족발. 음. 그러니까 육수까지 낸다 치죠. 여기 이렇게 하면은 육수를 살짝 내드, 내드리고 이 뼈를 기준으로 손가락 쪽에 이제 가까우면은 밥이 되직해지고 높아지면은 그 질어져요. 오늘은 밥을 좀 되직하게 하기 때문에 이 주먹뼈 아, 약간 아래쪽으로 맞출게요. 딱 맞으니까 요거를 밥에 넣고 그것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기다리는, 기, 이제 기다리고 고기를 굽기만 하면 돼요. 그때 동안 뭘 하느냐? 오늘 만화랑 똑같게 하기 때문에 그릇까지 비슷하게 할 거예요. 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 오늘을 일단 밥그릇을 예쁘게 꾸며볼 겁니다. 여기 제가 아까 방송하기 전에 그려놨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맞게 색종이도 이렇게 잘라왔어요. 이게 요렇게 붙이면은, 이렇게 붙이면 되게 그럴듯하게 똑같죠? 그래서 요렇게 붙여서 밥그릇까지 한번 똑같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됐다. 요렇게 아, 요렇게 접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밥이 얼마 안 남았고 아까 재워놨던 양념을 다시 꺼내올게요. 그리고 아까 재워놨던 요 갈비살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 양념한 거를 이제 구워주면 돼요. 그래도 혹시나 탈 수도 있으니까 저 기름 살짝 둘러줄게요. 살짝 기름 둘러서, 그리고 이게 모양이 잘 나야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구워주세요. 그리고 불이 너무 세도 안 좋습니다. 이게 골고루 이거 이게 양념은 그 겉에가 양념이 타- 양념 고기가 안 익고 양념이 탈 수가 있어서 불은 중불 정도로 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양념은 위에 부어주세요. 이게 약간 일본식답게 요렇게 약간 찌듯이 찌듯이 굽는 게 제일 좋아요. 요렇게 약간 국물, 국물을 해가지고 이러고 온도 너무 낮아지면 중불 정도 해서 다시 온도 조절하면서 굽도록 하고요. 이제 슬슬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밥이랑 같이 플레이팅을 시작해 볼까요? 요 갈비찜 덮밥 그릇에 밥 빠라바라바 바로. 자, 밥을 좀 뜨고, 그리고 사실 밥이 조금 질어요. 그 여-, 아까 여기 손가락 여기 밑에까지라고 했는데 제가 좀 이게 손바닥을 제대로 안 댔나 봐요. 그래서 물이 좀 올라가서 좀 질었는데, 이럴 때 전자레인지에 조금만 돌려주면 수분기가 날아가거든요. 그럼 이제 좀 더 찰기가 생겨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 정도, 이게 밥 뜨고 삼십 초 정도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갓 지은 밥 위에 이제 고기를 하나, 넷, 색 진한 게 어, 요 정도면은 색깔 그래도 좀 나아졌거든요. 이 실고추 아니면 홍고추 채 썰어도 돼요. 요거를 손으로 이렇게 잘 뭉쳐주세요. 요런 식으로 말리거든요. 요렇게 말려요. 가운데 위에 올려주시면 되는데, 자, 요렇게 홍고추가 올라간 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좀 더 맛있게 막, 먹는 방법. 대파랑 계란 노른자, 취향에 따라서 양파까지. 요 가운데 아까 있던 고기 있죠? 요거를 가운데 잘 놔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위에 여기 가운데 계란 노른자를 해주시면 돼요. 계란 노른자를 가운데 쏴, 쏴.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맛있게 먹는 갈비찜 덮밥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가깝게. 와. 남은 사이다까지. 그리고 이게 노른자랑 살짝 비벼주면은 고소해요. 음. 단짠, 단짠. 단짠이 동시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게. 이게 진짜 그 아까 간장 두 국자랑 설탕 한 세 스푼 정도 넣었거든요. 물엿도 한 두, 두 숟갈 정도 넣고 단짠이 입에 쫙 퍼지면서 행복함? 그게 몰려와요. 그 단짠 때문에. 그리고 좀 너무 짜신 분들은 이 노른자가요, 좀 이제 너무 짜지 않게 잡아주고, 파도 그 시원한 맛 때문에 느끼한 걸 좀 잡아줘요. 그리고 여기에 홍고추까지 곁들여 먹으시면 지금 그 느끼한 게 더 줄어요. 그리고 조금 섭섭할 때는 사이다.